오늘은 나의 당한 일이 복음의 진보가 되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텐데요. 말씀 나누기 전에 앞뒤에 보면서 사랑합니다, 은혜 누리세요 하고 축복하시요. 네, 그리고 우리 조성용 목사님이 제가 잘 아니까 제가 소개해야 됩니다. 이래서 아까 광고 시간에 소개 안 한 우리 노영숙 자매님과 이렇게 친자매들 자리에 일어나셔서 인사 한번 해주시지요. 이름하고. 네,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 노영숙 자매님은 뉴욕에 지금 살고 계시고요. 잠깐 한국에 방문했고 20대 때부터 저하고 같이 네비게이토 선교에 있고 이랬기 때문에 이렇게 한국에 오셨을 때 제가 예배 드리는 곳에 예배 한번 드리고 싶다 그래서 오늘 왔고요. 환영하고 사랑합니다. 오늘은 빌립보서를 들어가는데 원래 처음부터 해야 되는데 빌립보서의 가장 제가 보는 관점에서 빌립보서의 가장 이렇게 핵심적인 부분이다 해서 이게 1장 12절부터 살펴보게 됩니다. 빌립보서는 빌립보 교회인데 빌립보 교회에서 핵심 인물 중에 한 분이 누구냐 하면 빌립보 감옥에 있던 간수예요. 사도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다가 어떤 점장이 여자가 자꾸 따라다니면서 저분은 예수 믿는 자고 저분이 사도고 정말 놀라운 분이야 자꾸 따라가면 시끄럽게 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아 물러가라 해가지고 귀신이 떠나가서 정말 못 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여자로 인해 가지고 점치면서 돈을 많이 벌던 어떤 로마 시민권 가진 자가 로마 시민권 가진 내가 받아들이지도 못하는 이상한 예수라는 걸 전하는 저놈을 고발합니다. 그래서 붙잡혀서 감옥에서 지하 감옥에 갇히고 실컷 두들겨 맞고 이렇게 착고를 채워서 놔뒀어요. 복음 전하다 잡혔는데 그렇게 강하게 로마 시민권자가 고발했다는 이유 하나로 그때 바울과 실라가 밤에 찬양을 하기 시작하죠. 감사합니다. 그때 지하 감옥이 흔들려요. 여러분, 지하 감옥이 흔들릴 정도의 지진이면 엄청 커요. 이번에 그 터키에서 지진이 나고 얼마나 많은 건물이 무너져요. 그때보다 더 연약한 건물일 시기예요. 안 무너집니다. 왜냐하면 주파수가 어디에 맞췄나, 이 흔들림의 떨림이 바울과 실라가 참 착고가 흔들려서 벗어지는 그 주파수에 맞춰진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벗어졌죠. 옥문이 열리고 그 간수가 로마 시대 때 간수가 다 놓치면 처형당합니다. 자결하려고 그랬어요.
그러지 마라. 우리 전부 여기 있다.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받아요? 살 수 있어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러고, 그 다음에 바울이 그러죠. 로마 시민권자인 내가 뭘 잘못했다고 여기서 이러는데 그들이 사과하고 그 사람은 집에 불러서 예수님을 믿게 되죠. 자, 이분이 로마 시대 때 지방의 지역에 있는 감옥의 간수였고, 시간이 더 지나면서 뭐 간수장이나 이렇게 올라갔겠지요. 로마 감옥에 대한 걸 잘 알죠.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서 쓴 옥중서신이 빌립보서예요. 이 빌립보 교회에서는 그 감옥의 상황을 잘 아는 그들이 헌금을 하고 헌금을 해서 사람을 보내고 헌금을 요즘처럼 뭐 송금하고 이런 게 아니니까 둘러매고 그걸 싸고 가져가서 옥바라지를 계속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빌립보 교회에 고맙다고 하고, 사장으로 가면 나에게 공급하시는 능력에 주님께서 너희를 통해서 이렇게 공급했구나, 너무 고맙다 이렇게도 해요. 근데 지금 이 1장 12절에 있는 거는 어떻게 해요? 나의 당한 일이 12절에서 도리어 복음의 진보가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그래요. 옥중 바라지를 하고 있는 빌립보 교회에 나 여기 로마 감옥에 있는데 이 감옥에 있는 일이 복음의 진보가 됐어. 그걸 알아야 돼. 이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형제들아, 나의 당한 일이. 바울은 1차, 2차, 3차까지 일생을 선교사로서 이 나라 저 나라 돌아다니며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하고 수고를 했지요. 1차 전도 여행 때 뭘 했습니까? 터키와 쭉 그쪽 지역을 쭉 돌면서 복음을 전하고 몇 번째 갔을 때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 죽이겠다고 따라와서 돌멩이로 때리죠. 바울이 죽은지 알고 내버리고 갈 때 바울이 털고 일어나요. 그리고 복음을 들었던 유대인 회당의 사람들이 바울이 죽었다, 이제 너네 예수라는 거 부르지 마 이래요. 사도 바울은 털고 일어나고 그 다음날부터 복음 전하고 다시 돌아가자. 봐라, 내가 죽은 게 아니라 주님의 은혜로 말짱하게 살아있다. 이 예수 불러. 이게 1차 전도 여행의 마무리였지요. 그 복음을 위해서 목숨 걸고 복음을 전하는 그가 지금 로마 감옥의 미결수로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 감옥에서 잠깐 풀려나서 지금 이 빌립보서를 쓸 때가 가택연금으로 있을 때 있을 수도 있고 로마 감옥 안에 있을 때 있을 수도 있어요. 가택연금, 그때가 언제냐? 사도행전 28장 30절 81절이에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새 집에 유하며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담대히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께 관한 것을 가르치되 그 많은 사람이 없었더라. 로마 핵심부에서 가택연금일 때 일어난 일이에요. 지금 바울이 연금되어 있는 그 집에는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하지만 로마 병정이 지키고 있습니다. 도리어 복음의 진보가 된 줄, 감옥에 미결수로 있는 것, 그것이 복음에 큰 도움이 되었음을 말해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감옥에 갇혀 있으면 우리나라 보통 교회 같으면 뭐라 그러겠어요? 아유, 하나님이 심판해서 우리가 모르는 죄를 많이 범해서 어쩌면 성도들의 헌금을 이렇게 착복해서 뭔가가 드러나서 감옥에 갇히, 어이 저런 나쁜 놈, 이럴 수 있어요. 사도 바울은 내가 이 감옥에 갇힌 것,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복음의 진보가 됐다. 복음을 막 전하게 됐다. 이렇게 말해요. 자, 13절 넘어가 봐요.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온 시위대 안과 기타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그래요. 온 시위대 안. 로마 시대 때 온 시위대 안이라고 하는 거는요, 지금 우리나라에서 청와대를 지키며 있는 그 부대의 이름이 뭔지 아세요? 수도방위 사령부예요. 수도방위 사령부가 쭉 지키고 있는 거기를 로마 시대 때는 더했죠. 다른 나라를 많이 점령하고 있었으니까 지키기 위해서 더 철두철미하게 지켜요. 이 온 시위대 안에 복음이 전해졌다. 사도 바울이 그냥 로마로 갔으면 온 시위대 안에 복음 못 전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었겠지요. 바울이 감옥에 있기 때문에 온 시위대 안에 복음이 전해질 수가 있었습니다. 이 바울처럼 압송되어 감금되기 전에는 누구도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지 못했던 그 시위대 안에 바울은 자신을 지키는 사람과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자유로이 복음을 전했던 겁니다. 바울 사도는 로마 교회에 가기를 원했고 때문에 간절히 기도했어요. 로마서 1장 10절과 11절이 그걸 말하죠. 그게 지금 빌립보서보다 먼저 써진 서신서예요. 로마서 1장 10절 11절 제가 읽어볼게요. 어떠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로마 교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내가 너희 보기를 심히 원하는 것은 무슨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경고케 하려 함이니.
여러분, 사도 바울이 신령한 은사라고 하는 게 뭔지 아세요? 대한민국 교회가 주로 하고 있는 랄랄랄랄라 방언, 이게 아닙니다. 고린도전서 12장부터 14장까지에서 5마디 깨달은 말씀으로 나누는 게 1만 마디 방언보다 낫다. 가장 신령하고 뛰어난 이 은사, 성경을 깨닫고 가르치고 하는 이걸 너에게 가르치고 싶어서 나는 로마에 가고 싶다 이러고 소원한 거예요. 하나님은 사도 바울을 그렇게 인도하지요. 바울이 기도에 응답하시고 복음을 세계의 핵심인 로마에 전하게 하시려고 로마로 보내요. 근데 바울을 로마로 보내는데 하나님의 방법은 독특했습니다. 바울이 예루살렘이 교회가 정말 어려운 상황이 되고 너무 궁핍에 시달려서 이 유럽에 있는 교회들에서 헌금을 하고 이걸 전달하러 갑니다. 이때 전달하러 갈 때 여러 이 사람들이 예언을 이야기해요. 가면 사도 바울 당신이 당신의 띠를 묶여가지고 끌려가게 된다. 제발 가지 마라. 이게 마지막이 될 수 있다. 가지 마라. 여러 군데서 해요. 그런데 내가 죽더라도 간다 이러고 모은 헌금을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하러 가죠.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어떻게 돼요? 유대인들이 정말 싫어하는 바울이에요. 왜 바울을 제일 싫어했나 하면 바울은 원래 예수님 믿기 전에 사울이었지요. 그가 유대인의 차기 지도자로 되는 아주 뛰어난 인재였어요. 우리나라로 치면 서울대 대학원까지 나오고 최고의 인재로 대한민국을 앞으로 끌고 갈 대통령 후보감이야 이런 정도였어요. 그 바울이 예수님을 믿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이제 복음을 이야기하는데 아무도 못 당해요. 바울에게. 너무 똑똑하고 너무 말씀을 분별하고 잘하고 해서. 근데 어디서부터 가냐? 유대인 회당부터 가요. 자, 유대인 회당에서 바울이 왜 복음을 전할 수 있나를 잠깐 이해를 위해서 말씀드릴게요. 유대인 회당은 중간에 벽이 있습니다. 전면에 벽 앞에 통로가 있고 앞쪽에는 남자들이 앉고 후면에는 여자들이 앉아요. 벽을로 막아요. 여자들이 앞에 나와가 하는 건 안 돼요. 그런데 그들은 어떻게 하나 하면, 자, 오늘이나 이번 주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싶은 형제 있으면 일어나서 나오세요 그래요. 바울이 항상 저요! 나가서 복음을 이야기하는, 이때는 아무도 못 막아요. 끝나고 나면 아, 저 죽일 놈이 또 우리 회당에 들어와서 또 전부 예수 이야기를 또 했어요. 이걸 못 막아요. 가는 곳마다 이걸 하는 거예요. 죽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죽이기로 작정을 하고 몇 명이 맹세를 했느냐? 40여 명이 저 바울 저놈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자지도 않겠다 다짐을 하게 됩니다.
그 정도 되면 어느 정도예요? 일본 시대 때 독립투사들 중에 뭐 안중근 정도 되는 거예요. 바울 죽이기로 작정한 사람이 그렇게 많아요. 그 바울을 하나님이 어떻게 지키는지 아세요? 바울을 체포하게 돼요. 시끄럽게 했다고 고발하고, 로마 군인이 바울을 감싸고 가는데 1, 2개 중대 소대 정도가 기마병은 훨씬 세요. 그 기마병이 바울을 감싸고 갑니다. 딴 데로 이송하는데 왜? 이 40여 명의 작정한 자들이 죽이려고 하니까 하나님이 로마 군대를 동원시켜서 막는 거예요. 아무리 그들이 뛰어나다고 해도 뛰어난 기마병을 이길 수는 없는 거예요. 그 일을 통해서 계속 이렇게 이끌려갑니다. 그리고 바울은 로마 법정에 서게 되고, 로마 법정에서 바울 찾아오는 사람이 많으니까 돈 좀 먹을까 싶어서 유대인 왕중에 바울을 2년 3년 감옥에 넣어놔요. 저놈을 묶어놓으면 저 추종자들이 많으니까 내가 돈 좀 건지겠어. 뭐 요즘 돈 노리는 거하고 똑같아요, 정치인들이. 근데 바울이 판정대에 서서 나는 로마 시민권자다. 내가 가이사에게 가서 심판받겠다. 이렇게 외쳐버려요. 그래서 로마로 압송이 돼요. 로마로 압송이 되는데 죄인으로 압송되고 있죠. 아직 판결이 안 났으니까. 가다가 풍랑을 엄청나게 만나게 되고 타고 가던 배가 부서지게 되는데 배가 부서질 걸 미리 이야기해요, 바울이. 이 짐을 버려야 된다. 그래야 산다. 안 버려요. 선장하고 이 사람들 이야기 듣고. 그러다가 다 암초에 걸리고 부서져서 이제 피하게 되는데 빨리 피해라. 죄수들이 도망 못 가게 먼저 막아라. 바울이 이야기하고 바울 말 듣고 그들이 피한 데가 멜리데 섬이에요. 제가 멜리데 섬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요, 멜리데 섬 사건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로마 정부에 보고가 되는데 어마어마한 인재로 보고가 됩니다. 멜리데 섬에서 사람들이 처음에 추우니까 이게 멜리데 섬 원주민들이 모닥불을 피워놓고 우선 여기 불 좀 조여라. 불을 조이고 사도 바울이 나무가지 하나 이렇게 하다가 여기서 독사가 나와서 물어요. 저놈은 진짜 죽일 놈인데 멜리데 섬 사람들이 그래요. 어떻게 살아났네. 그런데 저 하늘의 심판이어서 저놈은 독사가 나와서 죽이는구나. 독사가 물었는데 즉사해야 되는 이 사람이 안 죽어요. 아무렇지도 않아요. 붙지도 않아요. 어? 신인가? 놀라워요. 그때 그 추장의 아버지가 병들어서 죽어가게 생겼고 바울이 데리고 와라고 기도하고 나와버립니다. 와, 사람들이 난리가 나요. 이제 이 배가 파손되고 해서 보고가 로마로 가고 로마에서 배를 다시 보낼 때까지 시간이 많이 걸리죠. 그때 원주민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추장님 믿고 그들의 아버지가 믿고 그들 사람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믿게 되고 로마에서 배가 왔을 때 가는데 그들이 쓸 모든 걸 가득 실어줘요. 우리 추장님 아버지 살렸다. 와, 놀라운 하늘이 내린 놀라운 사도, 저분을 위해서 모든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먹을 거예요. 이게 로마의 보고가 됩니다. 로마에서 어떻게 되겠어요? 로마 교회에도 이 소문이 들어가요. 와, 사도 바울이 이렇게 온데 멜리데 섬에서 이런 일이 일어났대. 그래서 어마어마한 일이 일어나죠. 사도행전 28장 1절에서 우리가 구원을 얻은 후에 안즉 그 섬은 멜리데라 하더라. 9절에서 이러므로 섬 가운데 다른 병든 사람들이 와서 고침을 받고 후한 예로 우리를 대접하고 떠날 때에 우리 쓸 것을 배에 올리더라. 바울이 엄청나게 올라가는 거예요. 죄수로서가 아니에요. 그들 모두를 구원한 자로 있는 거예요. 이게 로마의 보고가 되고 바울로 인해 로마로 향하는 배가 출발하고 로마교회 성도들도 알게 되고 바울이 오는 것을 환영하는 로마교회 성도들이 어떻게 오냐 하면요, 바울 사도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환영하기 위해서 50km 이상을 걸어서 그들이 압비오 저자, 개선 장군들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올 때 환영하는 거리예요. 거기 와서 그리스도인들이 와, 바울이다 이러고 환영을 하는 거예요. 바울 사도는 그걸 보고 힘을 얻지요. 로마서 8장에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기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힘을 얻고 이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 로마서 8장 28절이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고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체포됐을 때 40명이 죽이기로 작정한 것, 그리고 오다가 배가 파손된 것, 모든 것은 로마 교회의 성도들에게 힘을 주고 로마 교회 행정에 있는 사람들에게 큰 은혜를 주기 위함입니다. 여기에서 온 시위대 안에 기타 모든 사람에게 왜 나타납니까? 그때 의술이 발달되지 않았잖아요. 로마 감옥에 갇혔어요. 대기 중이에요. 보고가 된 게 있잖아요. 그들 중에 높은 사람 중에 부모가 뭐 병들거나 아픈 사람, 간수들에게 가서 야, 오늘 우리 부모 모시고 올 거야. 너 저리 비켜 있어. 부모가 와서 기도받고 낫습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하고 믿습니다.
온 시위대 이게 소문이 퍼지고 서로 오려고 자꾸 줄을 서겠지요. 로마 감옥 안에 있는 바울에게 어떻게 하면 와서 나는 기도 좀 받을 수 있을까? 나는 할 수 있을까? 예수님 믿어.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고 안수하고 마구 낫게 온 시위대 안에 복음이 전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요. 나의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의 진보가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온 시위대 안과 기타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놀라운 일이 벌어진 거죠. 14절 보죠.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을 인하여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말하게 되었느니라. 로마 교회 성도들이, 야, 바울 사도는 감옥에서도 복음 저렇게 전하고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사람들이 막 몰려오게 하는데 우리도 복음 전하자 이러고 복음을 막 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담대히, 더욱 담대히 주님을 신뢰하게 되죠. 그래서 겁 없이, 야, 이거 복음 전하다가 뭐 쫓겨나고 이게 아니라 이로 말미암아 힘을 얻고 역사한다. 비록 감옥 안에 있어도 바울 사도 얼마나 대단하냐. 와, 막 이 이야기가 로마 교회를 감싼 거죠. 놀라운 일이 거기서 일어났습니다. 그런데요, 40명이 맹세한 사람들이 있었지요. 어떻게 해요? 15절에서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니, 40명여 명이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자지도 않겠다 다짐한 사람들이 있어요. 이 정도 되면 바울 따라왔겠죠. 저놈을 죽여야 되는데, 근데 감옥 안에 있으니까 들어가 죽일 수가 없어요. 대기 상태에 같은 경금되었을 때도 로마 병정이 계속 지키고 있어요. 아우, 저놈이 전하는 저 복음 저거 우리도 저거 전해버리자. 우리 막 떠들면 저놈에게 피해가 갈 거야. 그래서 투기와 분쟁으로 복음을 전해요. 놀라운 일이죠. 바울을 해롭게 할 일이 방법이 생각이 없으니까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우리까지 막 떠들어버리자. 그럼 바울에게 피해가 갈까 이러고 떠든 사람들이 있었어요. 17절 같이 읽어보지요. 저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전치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어떻게 하면 바울을 힘들게 할까? 야, 내가 이거 로마 군사가 지키고서 방법이 없는데 복음을 이야기해버리자. 예수 이야기를. 자기들이 그게 나쁜 거라고 생각하니까 이 나쁜 거 이야기하면 바울 저놈에게 피해가 가겠지 이런 거예요. 그런데 뭐라 그래요? 바울은 18절에 그러면 무엇이냐? 외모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내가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바울은 아멘. 나를 죽이려고 하는 저들조차 복음을 이야기해 주네. 아멘. 이렇게 한 거예요. 그리고 뭐라 그러냐면 19절에서 뭐라 그래요? 사도 바울이 이것이 너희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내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그래. 기도해야 된다. 복음 전해지는 게 혹시 전혀 엉뚱한 생각으로 전해서 그 복음 들었던 게 우리들의 기도와 간구로 그게 진짜 복음으로 들어가 버린다. 이거 하자. 자, 여러분, 바울이 처음에 감옥에 잡혀갈 때 사람들이, 유대인들은 박수치고, 아, 저놈의 새끼 잡혀갔다. 1년, 2년 자꾸 지나가고 돈만 바라고 있는 왕 때문에, 아우, 저놈 왜 빨리 안 죽이지? 가이사에게 가가 재판받겠다. 나 로마 시민권자다 할 때, 거기 갈 때 이제 저놈 로마 가서 죽는구나. 근데 안 죽어요. 너무 큰 역사가 일어나 버린 거예요. 그것 때문에 멜리데 섬의 토인들은 예수 이름으로 복음을 전함을 받고 구원을 온통 다 받게 돼버렸어요. 잡혀가면서까지도 그런 일이 일어나죠. 나에게 있는 어떤 일들, 이게 나에게 혹시 손해가 돼 보이나? 나에게 피해가 주는 어떤 이 일인가? 어떤 모든 일에서도 기도하십시오. 주님, 이 나의 당한 일이 복음의 드러남이 되게 해주세요. 그럼 바울에게 역사하셨던 주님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역사하시게 됩니다. 우리는 이 복음을 이야기해야 돼요. 제가 전에 직장 다닐 때, 우리 용수자매가 같이 있을 때였어요. 이화전기라는 곳에 다닐 때, 나 다른 회사 가서 복음 전하고 싶은데 빨리 여기 사람 복음 다 전해야지. 300명 리스트 해가지고 쫙 적어서 이만큼 쌓아놓고, 주님 나 이 회사에서 복음 다 이제 다른 회사 보내주세요 그랬어요. 여기서 복음 다 전했어요. 이제 딴 회사 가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은 딴 데로 옮겨주셨지요. 우리는 나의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의 진보가 되기를 위해 기도하셔 보셨습니까? 사순절이라 그러죠. 하나님, 사도 바울은 애매하게 욕먹고 애매하게 잡히면서까지 기도하고 그 복음이 온 시위대 안에 전해지는 역사가 일어났네요. 나는 지금 자유로운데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세요. 한 명에게라도 복음을 전하게 도와주세요 하고 기도해야 됩니다. 이게 그리스도인의 진짜 모습이죠. 뭐 들어가도 잘 되고 나가도 잘 되고 복 주시옵소서, 이게 그리스도인의 참된 모습 아니잖아요. 우리는 복음을 이야기하는 담대함을 주십시오. 복음을 전하기 위해 사람들을 만나게 해주십시오. 복음을 전하기 위해 동료 중에 누구에게 밥을 사십시오. 아주 좋은 고급 식당, 요즘에 우리나라 유행이잖아요. 여기가 좋던데 여기서 밥 사고 싶어. 데리고 가서 밥 사주고 차 마시면서 복음을 전하세요. 복음 한번 전하는데 돈 좀 써야죠. 저요 결혼하기 전에 저축하면 죄 짓는 줄 알았어요. 월급 타면 그 월급을 복음 전하는데 다 썼어요. 79년도에 예수님 믿고 79년도에 월급 6만 원밖에 안 됐어요. 그때 제과점 빵값 비쌌습니다. 모든 복음을 전할 때는 데리고 가서 빵 사주고 우유 한 잔 사주고 이러고 하면서 복음을 전했어요. 돈이 남아있을 리가 없죠. 6만 원 월급 타가지고 2만 7천 원 하숙비 내고 나머지 남은 거 가지고 하고, 이게 더 많이 남아있으면 죄 짓는 줄 알았어요. 결혼할 때 20만 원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집 100만 원 주고 단칸방 전세 구하는데 우리 형님이 잘 나갔어요. 현대자동차 계열사 상무까지 했으니까 너 축하한다고 그러고 100만 원 주시길래 100만 원으로 하고, 20만 원이었던 제가 지금은 어때요? 이 땅, 건물 한 20억 정도 됩니다. 하나님이 은혜에 은혜에 은혜를 더해 주시고 더 더해 주셨죠. 아주 그 시골 출신 촌놈에게 우리나라에서 인정받는 음향 전문가가 되게 해주고, 우리의 당한 모든 일이 복음의 진보가 되어 나타나도록 기도한다면 바울에게 역사하셨던 그 주님이 우리에게도 역사하실 겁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1분간 기도하지요. 나의 당한 모든 일이 복음의 진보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주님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이 자기가 당한 그 일들이 도리어 복음의 진보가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하셨는데, 하나님은 우리가 모든 당하는 일이 복음의 진보가 될 수 있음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당하는 모든 일, 그것이 복음의 진보가 되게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겪고 있는 어떤 어려운 일도 복음의 나아감에 길이 되게 해 주십시오. 우리가 이걸 위해 기도하며 힘쓰는 우리 되게 하옵소서. 간절히 부탁드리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를 사랑하시며 복음의 길에 함께 하시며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복음의 길을 향해 나아가는 자의 오른손으로 붙드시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이 머리 숙인 한 분 한 분들 그 머리 위에, 그 가정 위에, 그 일터 위에, 우리 늘사랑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